말씀의 제목은 부활하신 주님을 삶과 입술로 널리 전하자, 부활하신 주님을 삶과 입술로 널리 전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가를 그동안 말씀을 통하여 쭉 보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 가장 마음 아팠던 것은 제자들의 배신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를 시작으로 베드로, 마가 이런 모든 제자들이 너나 할 것 없이 모두 배신하였다는 사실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지금 제자들의 입장이라면, 만약에 지금 배신했었던 그 제자들의 입장이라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실 것 같습니까? 역시 우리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구나, 할렐루야 하면서 이런 반응이 나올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제자들의 반응을 살펴봅시다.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읽게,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아멘. 그리고 두 제자가 엠마오 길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와, 예수님 정말 죽으셨다가 살아나셨구나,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그 놀라운 체험을 가지고 달려와서 이제 다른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제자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들은 믿지 않았다라고 그래 성경은 기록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말했을 때 믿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십일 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 엠마오 들어가던 또 두 제자들이 또 예수님을 자기들이 만났다, 이제 만났다는 이야기를 말했을 때도 역시 믿지 않았습니다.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 참 묘하지 않습니까? 부활을 예고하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그 말씀을 수도 없이 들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부활 소식을 들었을 때에 그들은 도대체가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무엇이 그들의 귀와 눈을 그렇게까지 가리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신앙의 핵심을 생각하게 만들어줍니다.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무엇이 우리를 믿지 못하게 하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그녀는 울고 있었고 깊은 슬픔 가운데 있었습니다. 두 제자들 역시 예루살렘을 떠나서 절망 속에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미, 이렇게 믿음 없는 자들에게 먼저 나타나셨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제일 좋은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 먼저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정말 눈물 짓는 마리아에게, 낙심했던 두 제자에게 부활하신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부활 소식이 전해졌지만 제자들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믿지 않았다. 왜 그랬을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한 것도 있겠지만, 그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났다니까 그래서 믿지 못한 것도 있겠지만, 그보다 앞서 자신들의 배신을 덮을 수 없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단순히 의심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배신한 죄책감에 갇혀 있었던, 여러분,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셨다는 소식이 막 기뻐하기보다 막 기쁨에 와, 예수님 정말 우리 기다리셨, 기다렸던 대로 부활하셨구나 할렐루야 하면서 막 기뻐하기보다는 부끄러움으로 다가오지 않았을까요? 예수님 살아나셨다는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오히려 부끄러움으로 다가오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부활의 주님이 살아계신다고 해도 내가 실패하고 내가 무너진 자리에 있을 때, 여러분, 그때는 내가 신났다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두렵고 오히려 떨려서 오히려 뒤로 주춤하는 그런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런 우리들, 우리는 이런저런 이유로 하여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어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이야기를 들어도 뒤로 주춤주춤하면서 뭔가 다른 이유 때문에라도 이렇게 주춤주춤 뒷발을 이렇게 뒷발질을 하려고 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여러분, 성경, 오늘 성경은, 그리고 우리가 쭉 읽는 성경을 보면 주님은 그런 우리들을 찾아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절망한 자들에게, 의심하는 자들에게 그들을 정죄하신 것이 아니라 다시 길을 걸어서 함께 동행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모두 믿을 때까지 예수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시켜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활의 주님이 보여주신 가장 큰 은혜입니다. 너가 나를 떠나도 나는 너를 찾아간다라고 하는 그 부르신 말입니다. 주님은 늘 그러셨습니다. 베드로 같은 자에게 그 그 베드로를 부르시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씩이나 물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시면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부활의 주님을 다시 믿고 그 주님 붙들고 사명 붙들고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주님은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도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눈을 뜨고 주님의 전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이것 자체도 그것은 내 의지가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이끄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새벽 제단 자체가 은혜요 부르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르심에 응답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는 또한 우리의 결단에 달렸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뭔가 좀 직접 체험해서 예수님 뭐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지금 나에게 그렇게 좀 나타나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의 출발은 그런 체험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 즉 하나님의 말씀에서 출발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처럼 마리아와 두 제자가 아무리 전해도 믿지 않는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 안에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내 안에 믿지 못함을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주님은 그 자리에서 정말 다른 모양으로라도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주님, 나의 믿음 없음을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할 때 주님은 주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방식이 아닐, 아닐지라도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제자들을 찾아오셨던 것처럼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주님이 먼저 찾으실 것입니다. 주님이 두드릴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주님을 영접하며 여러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은 삶과 입술로 주님의 부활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전한 말이 곧바로 열매 맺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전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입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십니다라고 한마디 전해보십시오. 그러한 선포가 여러분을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때 여러분 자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여전히 넘어지고 실패하는 자를 먼저 찾아오신다 그랬습니다. 바로 그 자리가 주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점에서 삶의 태도를 용기 내어서 부활의 증인답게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아침마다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 주님은 오늘도 지금 나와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고백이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입술을 넘어서 우리의 감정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관계와 말투까지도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새벽 부활하신 주님을 삶과 입술로 널리 전하자, 이 제목처럼 부활의 주님을 열심을 다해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